자, 105번 문제 봅시다. 자, 얘는 우리가 음악적인 지식을 모르더라도 어떻게 되냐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음악 배운 친구들이 이거를 푸는데 유리하면 문제가 되잖아. 맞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요거 하나는 알아야 돼. 한 옥타브가 뭐냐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에서 여기에서 열로 갈 때까지가 이게 뭐냐면 한 옥타브야. 얘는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 다행히 우리가 초등교육을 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알 것 같은데 친구들 맞지? 초등학교 음악 시간에 졸지는 않았겠죠. 자, 이걸 아는 상황에서 보자. 자, 소리의 진동수야. 자, 진동수는 반음이 높아질 때마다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근데 이제 비율이 뭔지 알아야 되거든. 자, 비율이 뭔지를 모르면 이제 골 때리는 거야. 자, 비율은 뭐냐면 뭐 이렇게 A, B가 있어. B가 있는데 B가 만약에 기준량이라 치자. 이거 조금 간략하게 설명할게. 이게 초육거거든. 자, 기준량이라 쳤을 때 이 B분의 A를 갖다가 뭐냐면 뭐라고 하냐면 B에 대한 A의 비율이라 부르거든 친구들아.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잘 안 갈 건데 숫자로 한번 해보자. A가 4고 B가 2라 치자 이거야. 근데 여기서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비율은 뭐냐면 얘가 분모로 가. 기준량이 분모로 간다 생각하면 돼. 그럼 2분의 4가 되면 얼마가 나오노? 2가 나오지. 근데 이 2가 뭔지를 이해를 했는데 2는 뭐냐면 기준량에 비해서 비교하는 양의 크기가 얼마만큼 몇 배가 되었는지 곱하기 2잖아. 맞지? 이게 비율이야. 다시 볼까? 얘가 2이고 얘가 4라 쳐보자. 그럼 얘를 기준량으로 했을 때 비율은 4분의 2가 되겠지. 그럼 얼마가 돼? 2분의 1 되지. 절반 되지. 그럼 이거 뭐야? 얘에 비해서 이거는 몇 배가 됐다? 2분의 1배가 되었다는 상당히 괜찮은 시스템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수의 값을 갖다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는 거야. 유리수의 값이 분모 분자에 바로 뭐다? 얼마, 이 분자가 분모를 기준으로 얼마가 곱해졌는지 2분의 4가 있으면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얼마가 2가 곱해진 거고 얘는 4분의 2가 있으면 4를 기준으로 2는 얼마? 2분의 1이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뭐 분수의 크기의 값이 바로 뭐다? 분모 분자의 뭔 거야? 몇 배가 곱해졌는데 그걸 몇 배가 곱해졌는지를 말할 수 있는 그런 뭐가 개념이 되겠죠. 개념이겠지. 초육거. 자, 그럼 다시 봐보자. 지금 얘는 반음 높아질 때마다니까 그 전께 기준이 될 거야. 뭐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에이, 숫자를 해보자. 진동수가 만약에 2야. 반음이 높아졌어. 근데 만약에 얘가 4가 됐다 쳐. 그럼 비율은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4니까 2가 되겠지. 그러니까 2가 곱해진 거야. 그럼 그 다음에도 2가 곱해질 거야. 그럼 8 될 거고, 그 다음에도 2가 곱해질 거야. 그럼 16이 되고.
얘 보면은 얘가 기준이니까 4분의 8 하면 뭐 나와? 2 나오잖아 친구들, 맞지? 얘도 얼마? 8분의 16 하면 뭐 나오노? 2 나오지. 계속 2씩 곱해져 나가잖아. 이렇게 뭔가 일정한 뭐야? 비율로 증가한단 말이 일정한 애가 계속 곱해져 나가고 있다는 얘기거든. 이해가 안 나요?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이게 어떤 소리인지 이해가 선생님이 좀 우왕좌왕 설명해 초일 거라서 이렇게 2씩 곱해져 나가는 거 얘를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면 친구들이 이거 영상 안 보고 그냥 뛰쳐나갈까봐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는 것은 뭐냐면 무언가가 계속 동일하게 곱해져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R로 잡은 이유는 뭐냐면 친구들이 등비수열 배우게 되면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수가 이루어진 열이 등비수열이거든. 그때 어떻게 일정하게 곱해지는 걸 갖다가 우리가 small r로 채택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곱하기 R을 적어 놓은 거야. 자, 그 다음에 봅시다. 한 옥타브는 12개의 반음으로 이루어졌대. 아씨 몰라. 그럼 계단으로 해보자. 대충 점점점 하고, 자, 일단 바닥에 도겠지. 그리고 12개의 반음이니까 반음이 올라가는 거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나 봐. 이렇게. 너무 친구들아 깊은 생각하면 안 돼. 어떤 생각을 가져버릴 거냐면 도레미파솔라시도면 얘가 둘, 셋, 넷, 다, 여, 하나 보자. 도에서 열로 가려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인데 왜 12가 나오지란 이런 생각 가지지 말라는 거야. 이거 우리가 뭐 건반으로 설명은 해줄 수 있는데 굳이 말어. 그냥 생각하지 말고 12개가 있다라고 그냥 넘어가. 넘어가고 도음보다 반음 4개 높은 게 미래. 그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니까 요렇게 가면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여기에 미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알고 넘어가자. 자, 다시 한 옥타브는 12개의 반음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봅시다. 맨 처음에 도에서의 진동수를 우리가 모르니까 A를 잡자. A를 잡으면 12개의 반음인데 하나의 반음이 올라가게 되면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가 되겠어? 하면 일정한 비율을 R을 잡으면 AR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AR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는 AR 3승이 되겠지. 그 다음에는 AR 4승이 될 거 아니야. 하나의 반음에서 R 생기고 두 개 반음이면은 2승 되고, 세 번째 올라가면은 R이 세 번 곱해지니까 3승 되고, 네 번이면 R 4승 되잖아. 그럼 12번이니까 마지막에 다시 오게 되는 도는 뭐가 되냐면 AR의 12승이 되겠죠. 이해 갔어요. 자, 이 상황에서 봅시다. 음이 한 옥타브 높아지면 진동수는 두 배가 되는데, 그럼 얘 진동수는 이 진동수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2배의 A가 AR의 12승이 되겠죠. 그럼 AA까지겠지. 그러면 2는 뭐가 되는 거야? R의 12승이 나오겠죠. 이해 갔나요? 얘가 만약에 0은 될 수 없거든. 얘가 0이 돼버리면 아무리 곱해봐야 0 되니까 어떻게 전부 진동수 같을 거 아니야. 진동수 차가 분명히 있더라고, 문제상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맨 처음에 도는 0이 아니라는 상황이겠지. 얘는 A는 0이 아니라는 게 전제가 돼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거고. 이래 나와버렸단 말이야. 끝났어 지금. R의 12승이 2라는 걸 지금 밝혀낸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건 뭐냐면 미의 진동수가 뭡니까? AR의 4승이죠. AR의 4승이 바로 뭐냐면 미의 진동수야. 미의 진동수는 도의 진동수, 도가 A잖아. A의 진동수의 뭐다? 몇 배입니까? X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맞지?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날라가잖아. X의 4승이 될, X는 다 미쳐갖고 R의 4승이 되겠죠. 그럼 R의 4승 구하면 끝이 나는 거네. 이거 이용하자 친구들아. 이래 얘 4승 바로 만들까? 이래 하면 안 되겠나? 유도리 있게. 양변에 3분의 1승 취하면 되겠어요. 그럼 2에 뭐 됩니까? 3분의 1승은 R에 이거 곱하면 몇 승 됩니까? 4승 되겠지. R의 4승이 얼마야? 2의 3분의 1승이잖아. R의 4승이 얼마다? 2의 3분의 1승이야. 지금 몇 배 되는지 묻고 있는데 결국에 답은 뭐가 됩니까? 2의 3분의 1승이겠지. 2의 뭐? 3분의 1승. 그럼 답을 적을 때는 제곱근을 좋아하는 거니까 1에 적어도 답이지만 어떻게? 세제곱근이 요렇게 적어도 될 거고, 하여튼간 2배 혹은 2배 두 개 다 답이 되겠죠. 아마 답지에는 얘가 적혀 있었을 거야. 답지는 거의 제곱근으로 표기를 많이 하던데 여하튼 얘도 답이 됩니다. 얘나 얘, 얘가 105번의 답에.